안녕하세요, 삐삐루짱입니다. 오늘은 주스바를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그럼 시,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잠시만요. 좀 거치다. 이거, 이게 뭐냐면 피규어통이에요. 현재 이쪽에 피규어가 다 있어서 이 주스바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위에는 이렇게 간판 주스바 느낌표가 있습니다. 주스바 느낌표 돼 있고, 제가 이걸 수제 만들었어요. 그리고 살짝 이쪽으로 보면 앉는 의자. 지금 손이 다쳐가지고 그냥 부탁드립니다. 손이 친구 카톡 보다가 어디 걸렸는지 파, 피가 나가지고 안에 불편해요. 의자 두 개가 있고요. 이걸 빼시면 이게 고정이, 고정이 이렇게 빼져요. 이렇게 책상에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 두 개가 있고요. 이거를 핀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문이 있는데 이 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어, 잠시만요. 후, 네, 들어왔어요. 문 안으로 들어오시면 살짝 좀 먼저 위에부터 보시면 여기 앉는 의자인데 이쪽 사람은 이쪽에 앉을 수 있고 이쪽 사람 이쪽에선 이쪽 두 가지 앉을 수 있고 이쪽에선 이쪽을 앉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주, 준비하는 곳이나 준비하는 곳이나 이런 음식들 놔두는 곳이고 사람들이 뭘 먹는 곳입니다. 네, 그 다음 이거는 뭘 씻는 거고 여기는 뭐 하수구나 모르겠고 이건 샌드위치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믹서기인데 여기서 뭘 갈릴 수 있고 아이스크림, 이게 메론 주스예요. 뒤에 메론 주스고 그리고 메론 빙수, 망고 빙수, 시끄러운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건 자판기예요. 뭘 계산할 때 쓰고 살짝 손이 손이 아파서 이거 핀셋으로 할게요. 안에는 백 원. 이게 저는 백만 원을 할게요. 백만 원이 들어있습니다. 어, 대박. 네, 이렇게 해서 주스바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고, 음, 좀 간단하죠. 살짝 이게 막 과일도 있어야 되는데 제가 과일 그나마 막 사과랑 바나나, 파인애플밖에 없어서 체리가 없고 그래가지고 아, 아니, 바나나 없고 사과랑 뭐냐 파인애플만 있어가지고 두 개, 두 재료가 더 필요해요. 그래서 그건 못 만들었고요. 네, 오늘 이렇게 수제로 만든 주스바 소개였어요. 좀 빨리 끝냈는데 하나 역할극 찍어볼까요? 빨리빨리. 오늘의 역할극 제목은 자, 안드레아 주스바 아니 아니 안드레아가 주스바에 주스바에 가다라는 역할이에요. 시끄러운 그리고 시작해볼까요? 일단 등장인물은 안, 주인공 안드레아, <laughs> 리사로 할게요. 리사. 리사가 주스바 주인. 그리고 스테파니, 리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엠마가 나옵니다. 시작해볼까요? 뿅. 살짝 하트도 잘 안된다는. 참고로 뒤에 보이는 것은 제가 그때까지 다 소개한 미-, 작은 제품들입니다. 참고로 안드레하고 엠마, 안드레하고 엠마가 그거 뭐냐 주스바에 가는 겁니다. 그렇게 아침이 되고 아침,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잘 잤다. 음, 오늘 한번 카페 같은 곳 가볼까? 엠마랑 같이. 리비와 스테파니는 집에 있고 그때 둘이 나갔으니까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어, 주스바? 우리 집에랑 가깝네. 그럼 여기 한번 엠마랑 같이 가볼까? 엠마 깨워서 빨리 갔다 와야 되겠다. 애들한테 뭐 말하고 가야지. 모두 기상! 점점점 애들 조금밖에 없어서 모두라 할 순 없는 세 명 기상. <clears throat> 가든 왜? 왜? 오늘 엠마랑 나랑 주스 갈 거야. 리비랑 스테파니 그때 어디 갔다 왔으니까 나랑 둘이 간다. 응? 끄덕끄덕. 초점이. 엠마랑 가자. 그래. 너희도 오늘 집 어지럽히고 있으면 죽을까 봐. 네. 음, 우리 리비야, 우리 화장할래? 그래. 어. 화장대로 가는. 한편 짜짜짜짠 주스바에 도착. 이렇게 찍을게. 어, 여기 유명한 주스바. 어, 간판부터 화려한데? 화려한데? 그러게. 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첫 손님이시네요. 아, 네. 어, 안, 내가 주문할게. 너 깨었으니까. 우리 밖에서 먹자. 응. 그러면 그렇게 짜잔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 저희 샌드위치 두 개 주세요. 그리고 메론 빙수 하나 주세요. 아, 네. 기다리고 있으세요. 네. 축소, 축소.
그렇게 둘이 얘기 중이고, 메론 빙수 샌드위치 두 개. 어, 이거까지 떼줬어. 그렇게 밖으로 나가는. 어우, 애들. 여기 주문하신 메론 빙수랑 같이 먹게. 메론 빙수랑 샌드위치 두 개 나왔었습니다. 쭈엽쭈엽쭈. 그렇게 다 먹고 맛있다. 그렇게 의외로 맛있는데 주스바? 맞지? 그러게 의외로 맛있다 주스바. 살짝 얼굴이 공개될까봐 샌드위치 하나 떠서는데 잠시만요. 찾았다. 발로 뚝뚝. 그러게 의외로 맛있는데 샌드위치가. 잘 먹었습니다. 네, 똑똑똑. 그렇게 얘들은 잘 먹었다고 떠났나. 네, 짧은 역할극이었습니다. 안드레하고 엠마가 어 뭐냐 주스바에 가다라는 역할극 해봤는데요. 네, 삐삐루짱의 역할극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삐삐루짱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늦게 올린 점 양, 아, 밤에 늦은 밤에 올려서 죄송합니다.